안녕하세요. 김요한 목사입니다. 오늘은 정계은님의 글 믿습니다 입니다. 눈앞에서 펼쳐지는 죽음과 기적 앞에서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 누군가의 죽음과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에게 나를 따르라, 나를 믿느냐 라고 한다면 모두가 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라고 외칠 것이다. 아마 나라도 눈앞에서 기적 같은 일들이 펼쳐진다면 그렇게 외칠 것이다. 헌데 이런 물음을 던지고 싶다. 그 믿음의 동기가 눈에서 보여지는 것에서의 시작인지 아니면 마음에서 느껴지는 것에부터서의 시작인지 말이다. 적어도 내가 생각하는 진정한 믿음은 눈에 보이고 만져지기 때문에 믿는 믿음보다 마음에서 느껴지고 인정하게 되는 것이 더 큰 믿음이라 생각하고 지금껏 살아오는 삶을 뒤돌아보았을 때 그러한 믿음이 더 깊이 그리고 더 견고히 내 안에 자리했던 것 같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록버스터 전쟁 영화 속에서나 볼 수 있는 삶을 살아온 사람들이다. 그들에게는 살고 싶다, 어떻게든 살고 싶다, 그리고 안전하고 싶다라는 욕망은 무엇과도 견줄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고 절박했을 것이다. 그 상황 가운데 리더였던 여호수아가 하나님만을 믿어라, 그리고 약속을 지켜라, 그러면 너희는 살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어떤 사람이 나는 믿지 않소 라고 외칠 수 있을까? 그저 본인이 살고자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겠다고 맹세했던 사람들은 머지않아 기적이 보이지 않으면 흔들렸을 것이다. 하지만 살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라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고 인정한 자들은 상황이 달라지는 일들을 경험했을 때 흔들림은 잠깐뿐이었을 것이다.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돌아보게 된다. 기적에서, 마음에서, 어디에서부터 시작된 믿습니다를 외치고 있는가. 밥보다 와플, 오늘은 정계은님의 글 믿습니다 였습니다. 책 읽어주는 목사 김요한이었습니다.